내가 하고 싶지 않았던 모든 내 삶의 저항이 나에게 더 강하게 오고 있었다는 것을요. 우리가 혹시라도 부정적인 생각이 끼어들기 시작할 때 어김없이 그 생각이 실현된 것을 경험한 적이 있었고 그 이유를 잘 설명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해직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영상은 신과 나눈 이야기입니다. 이 책을 읽고 가슴이 쿵쾅거리고 머리가 찌릿찌릿하였습니다. 지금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다시 메모한 것들과 함께 읽고 있는데도 어떤 뭔가가 제 머리와 몸에 전기를 흐르게 하는 것 같이 찌릿합니다. 구독자님들도 제가 가진 이 짜릿한 기분을 함께 느껴보시길 희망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은 아름드리미디어 출판사로부터 천구백구십칠 년, 이십칠 년 전에 출판된 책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인쇄가 되고 있습니다. 저자인 닐 도날드 월쉬는 다섯 번 이혼하고 매달 양육비를 보조해야 하는 아홉 명의 자녀를 둔 라디오 방송 토크쇼 진행자였습니다. 그는 건강도 좋지 않은 데다 해고까지 당하고 내 인생을 망치는 신에게 항의를 하고자 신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항의에 대한 답변을 적기 시작하고 있는 본인을 발견합니다. 신과 대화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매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요. 당연히 믿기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영상을 끄신다면 후회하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믿기 힘든 일이라고 해도 책에 담겨진 내용은 우리에게 깊은 영감과 지혜를 넘어선 뭔가를 주기 때문입니다. 책에는 우리가 평소 알고 싶어 하던 것들을 모두 알려줍니다. 가령 외계인은 있는가부터 환생이 있는지 신비스러운 이야기까지요. 이 영상에선 이 신비스러운 이야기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가장 알고 싶어 하는 부, 성공에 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책을 시작하기 전에 알려드릴 짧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마인드무비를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고 하나하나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소모되는 물리적 시간과 이미지 제작을 위한 비용이 추가됨에 따라 제작 비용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그저 만들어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한 나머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인드무비에 많은 관심과 받아보신 분께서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해주시는 말씀은 제게 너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원한다는 표현을 하죠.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본인이 원하는 것을 우주에게 간절히 원하거나 간청하면 된다고 했었죠. 바로 전 영상인 불멸의 지혜 책에서도 실체에게 원하면 된다고 했고요. 이미 풍요로우니 다 퍼준다고 했었습니다. 이 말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한다라는 표현이 가진 의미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주나 실체 혹은 신에게 나는 성공을 원한다, 백억을 원한다고 아무리 간청하고 애원해도 안 됐던 이유, 원한다고 간청했기 때문입니다. 원한다는 내가 이미 가지지 않았으니 원하는 것으로 가지지 않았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소름 돋았습니다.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을 우주에게 보냈으니 응당 우주는 아, 충분하지 않은 게 너가 원하는 거야 하고는 더 충분하지 않게 만들 것을 던져준다는 겁니다. 책에서는 어떤 생각의 뿌리 생각 혹은 받침 생각이 대단히 중요하다는데요. 원한다의 뿌리 생각은 지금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다른 자기개발 서적들도 과거 완료형처럼 혹은 이미 이루었다고 과거형처럼 느끼라고 하지만 좀처럼 와닿지가 않았었거든요. 생각에 뿌리 생각이 존재하고 신은 이렇게까지 저자에게 말합니다. 내가 바보인 줄 아느냐? 너희가 생각하는 모든 것은 나도 안다. 모를 거라 생각하는 것이 더 바보 같지 않느냐? 책 속에 나오는 신은 여러분이 믿는 종교의 모든 근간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책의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이니 신성모독으로 생각지 말아주십시오. 종교의 근간을 흔드는 내용들은 차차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렸던 부와 성공, 돈에 관해 말씀드릴 때도 흔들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올 수 있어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자는 신과 대화하며 이렇게 질문하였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네 기도에 아무 응답도 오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신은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 뿌리 생각이라는 개념을 처음 말하기 시작합니다. 기도에 응답이 없었다고 할 때도 실제로는 가장 열렬하게 품고 있는 생각이나 말 혹은 느낌이 작용한다. 하지만 너희가 알아두어야 할 건 생각을 조종하는 것은 언제나 생각 뒤에 생각이란 점이다. 여기에 비밀이 있다. 이것을 뿌리 생각이라 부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구걸하거나 간청한다면 너희가 선택한 것을 체험할 가능성은 훨씬 낮아진다. 그 모든 간청의 배후에 있는 뿌리 생각은 자신은 지금 원하는 걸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이기에 그런 식의 뿌리 생각이 너희 현실이 되는 것이다. 신에게 요구 자체가 필요하지 않다. 그저 감사의 기도를 하면 된다. 감사는 이미 가졌다는 걸 뜻하기 때문입니다. 감사에 대해 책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책에 따르면 이는 신이 한 말씀입니다. 긍정이 너희가 이루고자 하는 것에 대한 진술일 뿐이라면 그것은 아무 효과도 없다. 긍정은 이미 이루어졌음을 너희가 아는 것에 대한 진술일 때만 효과가 있다. 소위 최고의 긍정은 감사와 인정의 진술이다. 신이시여, 제가 성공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말과 행동으로 옮겨진 그런 관념이나 생각은 그것들이 참된 암에서 온 것일 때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 데서가 아니라 결과가 이미 만들어졌음을 깨닫는 데서 온 것일 때 놀라운 결과를 낳는다.
예수는 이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었다. 예수는 기적을 일으킬 때마다 그에 앞서 기적을 가져다 준 것에 대해 내게 미리 감사했다. 그로서는 감사하지 않는다는 건 꿈에도 생각할 수 없는 일이었다. 왜냐하면 자신이 선언한 것이 일어나지 않을 거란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에. 그러니 이제 네가 삶에서 체험하고자 하는 뭔가가 있다면 그것을 원하지 말고 선택하라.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긍정은 감사와 함께 하지 않으면 아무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단순히 긍정만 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감사가 함께 일어나야 예수님처럼 할 수 있다는 걸 말해줍니다. 또한 신은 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도 이야기하였습니다. 저자는 나는 왜 쪼들리며 살아야 하는가를 물었습니다. 왜 나는 돈을 많이 벌 수 없는지에 대해 말이죠. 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본질상 높은 가치가 있다고 평가하는 것들은 무엇이나 싼 값에 얻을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에이즈 치료법을 찾아내려고 외롭게 연구하는 과학자는 남들에게 돈을 구걸해야 하지만 섹스하는 수백 가지 새로운 방법에 관한 책을 쓰고 관련 테이프를 만들고 주말마다 관련 세미나를 여는 사람은 떼돈을 번다. 이렇게 모든 걸 거꾸로 만드는 게 너희의 성향이다. 이런 성향은 잘못된 생각에서 나온다. 잘못된 생각이란 건 돈에 대한 너희의 사고방식이다. 너희는 돈을 좋아하면서도 돈이 모든 악의 뿌리라고 말한다. 너희는 돈을 숭배하면서도 그것을 부당이득이라 부른다. 너희는 어떤 사람을 졸부라고 표현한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좋은 일을 해서 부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너희는 당장 그 사람을 의심한다. 너희는 그 일을 나쁜 것으로 만든다. 보다시피 가장 중요한 소명을 선택한 사람이라면 수입도 가장 적어야 한다는 게 너희 생각이다. 이건 아주 잘못된 생각이다. 만일 네가 돈은 나쁜 것인데 너 자신은 좋은 사람이라 생각한다면 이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실제로 돈에 대해 이중 감정을 갖게 된다. 즉, 네 일부는 돈을 거부하고 또 다른 네 일부는 돈을 갖지 못했다고 화를 낸다. 이제 우주는 내게서 두 가지 상반된 생각들을 접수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는 상태에 빠진다. 그러므로 돈과 관련된 네 삶은 들쑥날쑥하게 흘러갈 것이다. 돈에 대한 네 생각이 그렇게 들쑥날쑥 흘러가고 있으니까. 돈에 대한 네 생각을 바꿔라. 바로 전 영상인 불멸의 지혜 편이 생각나지 않으세요? 우리가 돈을 좋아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부자가 되는 것은 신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라는 말이요. 한편 책의 전반에 걸쳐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너희다. 성경에도 나오는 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신이 할 수 있는 창조를 우리도 똑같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은 그 창조의 도구를 이미 모두 주었고 사용법도 말해주었습니다. 신은 본인도 말합니다. 나도 너희와 똑같이 창조한다. 생각은 창조력을 갖고 있고 말은 생산력을 갖고 있으며 이 둘이 함께 어우러져 너희의 현실을 만들어내는 엄청난 힘을 갖기 때문이다. 역시 우리가 항상 생각해왔던 것이 맞군요. 만약 정말 신이 한 이야기라면요. 신이 이야기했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훅 달려가게 되는 묘한 매력이 있는 책입니다. 신은 또한 나는 생각으로 교류한다. 생각은 말보다 효과가 크다. 그 외에 나는 체험이라는 전달 수단을 사용하기도 한다. 체험은 참으로 위대한 전달자이다. 생각도 느낌도 체험도 전달에 실패할 때 나는 말을 쓴다. 그러나 말은 빈번하게 잘못된 해석이나 오해를 낳는다. 그런데 여기서 최고의 역설은 너희가 신의 말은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면서도 체험은 아주 하찮게 여긴다는 점이다. 여기서 말하는 체험은 행동입니다. 체험이 깊어질수록 더 깊게 체험할 것이고 깊게 체험할수록 더 깊어진다고 합니다. 행동은 행동을 낳고 개선을 통해 더 나은 행동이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이유는 체험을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책에 의하면 환생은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육백사십칠 번 환생하였고 책을 쓰고 있는 지금은 육백사십팔 번째라고 합니다. 체험을 위해서 계속 형태를 바꾸는 것일 뿐 죽음은 없다고 합니다. 이 심오한 내용은 잠시 접어두고 단순히 삶에 대해서만 생각해보죠. 어찌 보면 이제 나오는 이야기는 더 심오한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최대한 풀어보겠습니다. 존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군가 알려줘야 합니다. 온 우주에 본인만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로 존재한다면 본인이 존재하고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무슨 말이야 대체? 이러실 수 있습니다. 몸은 없이 생각만 할 수 있는 에너지 덩어리라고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 에너지 덩어리는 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생각은 가능한 에너지죠. 애초부터 이상한 소리일 수 있는데 이미 이 책 자체가 신을 소재로 합니다. 다시 존재로 돌아와서 본인이 존재하는 것을 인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인을 스스로 나누어서 생각 이를 만들어내 서로 존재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혼자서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본인이 존재하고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둘이 생겼다면 존재하는 건 알겠는데 물질이 없으니 진짜인가 싶습니다. 거기다 저 생각이 내 생각이고 눈에 보이질 않으니 두 개로 나뉜 게 아니라 그냥 하나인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각으로 물질을 만듭니다. 창조를 하는 거죠. 바로 생각으로요. 자기개발 서적에서 나오는 생각으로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다는 거죠. 물질을 만들어서 생각이 거기에 들어가니 진짜 존재하는 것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겁니다. 그래서 느껴보기 위해 체험을 시작합니다. 이것저것 만져보기도 하고 쉬운 체험이 재미없어서 어려운 걸 만들어 체험해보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어려운 걸 스스로 만들고 스스로 체험을 하니 아는 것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는 것이 생기니 더 체험하고 싶어집니다. 신은 이렇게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본인이 체험하기 위해서요. 책에 나오는 신이 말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본인이 체험을 하기 위해서 창조를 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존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체험을 해야 본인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존재와 체험의 관계가 받아들이기 쉽지 않죠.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와 구독자님들은 알고 있는 것이 있죠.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과 생각은 행동을 위한 도구라는 것을요. 행동을 하기 위해 생각을 무장하는 거죠. 신은 이것을 삼위일체라 했습니다. 생각, 행동, 존재입니다. 스스로 생각해서 창조한 것을 체험하고 스스로 존재함을 느끼는 겁니다. 더 심오해지기 전에 다시 부, 성공, 돈과 관련하여 신이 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 우주에 너희가 선택한 꼭 그대로를 가질 수 있게 해주는 법칙들, 즉 창조할 수 있게 해주는 법칙들을 설정해 놓았다. 너희는 이 법칙들을 위반할 수도 무시할 수도 없다. 이 책을 읽는 지금 이 순간에도 너희는 이 법칙들을 따르고 있다. 이 법칙들은 만물이 작용하는 방식이기에 너희가 이것들을 따르지 않을 도리는 없다. 너희는 이 법칙에서 물러설 수 없고 이 법칙 밖에서 움직일 수도 없다. 너희의 삶의 모든 순간마다 이 법칙 안에서 움직여왔다. 그러므로 너희가 지금껏 체험한 것들은 모두 너희가 창조해온 것이다. 너희는 신과 동업하고 있다. 우리는 영원한 계약을 맺은 사이다. 너희에게 주는 내 약속은 너희가 요구하는 것 언제나 주겠다는 것이다. 너희의 약속은 구하는 것, 구함과 응답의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창조를 기억해 주시면서 다음에 이어오는 법칙을 들어주세요. 법칙이 창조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창조의 첫 단계다. 그 다음에 말이 온다. 모든 말은 밖으로 표현된 생각이다. 말에는 창조력이 있고 말은 창조의 에너지를 우주 속으로 내보낸다. 말은 생각보다 더 역동적이다.
말은 생각과 진동 수준이 달라 생각보다 더 강한 충격으로 우주를 뒤흔든다. 따라서 말이 창조의 두 번째다. 그 다음에 행동이 온다. 행동은 움직이는 말이다. 말은 표현된 생각이다. 생각은 형성된 발상이고 발상은 한데 모인 에너지들이다. 에너지는 풀려난 힘이고 힘은 존재하는 요소들이다. 요소들은 신의 조각들이고 전체의 일부들이며 모든 것의 재료다. 그 시작은 신이고 그 끝은 행동이다. 행동은 창조하는 신, 즉 체험된 신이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끌어당김의 법칙과 행동의 중요성을 한 번에 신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신은 저자가 지금 삶보다 훨씬 도약하고 싶다고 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도약하길 바란다고? 그렇다면 지금 당장 네가 되기 바라는 대로 네 삶을 그려보고 그 속으로 옮겨가라. 그것과 조화를 이루지 않는 모든 생각, 모든 말, 모든 행동을 점검하라. 그런 것들에서 떨어져라. 그리고 자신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져야 한다. 다른 것들은 일절 생각하지 마라. 애초에 창조적인 생각을 굳게 지킬 수 있도록 네 마음을 훈련시켜라. 그것들을 큰 소리로 외쳐라. 나는을 사용하여 외쳐라. 나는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창조력을 지닌 진술이다. 나는이란 말 다음에 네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 말 다음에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이든 나는은 그 체험들의 시동을 걸고 그 체험들을 불러내며 그 체험들을 네게 가져다 준다. 우주가 아는 작동법으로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 우주는 호리병 속에 든 요정처럼 나는에 응답한다. 나는 네가 요술처럼 출현시키는 창조물에 대해 어떤 판단도 내리지 않는다. 나는 단지 네게 더 많이, 아니 더, 더, 더 많이 출현시킬 수 있는 힘을 줄 뿐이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선택하라. 만약 부정적인 생각들, 어떤 것에 대해 부정하는 생각들을 발견하면 다시 생각하라. 네가 우울하고 곤경에 빠져 있으며 이런 상태에서는 어떤 좋은 일도 생길 리 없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다시 생각하라. 세상을 좋지 않은 사건들로 가득 찬 몹쓸 곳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하라. 자신의 삶이 조각나고 있어서 두 번 다시 그것을 도로 모을 수 없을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하라. 너는 이렇게 하도록 자신을 훈련시킬 수 있다. 여기서 잠깐 신의 말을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다시 선택하라와 다시 생각하라입니다. 부자의 행동 습관의 저자 사이토 이토리는 다시 생각하거나 고치면 그만입니다 라며 매우 쉽게 말했지만 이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린 잘 압니다. 저는 갑자기 명상가인 마이클 싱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는 생각을 버리는 방법을 알려주었는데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그저 그 생각에게 안녕 이라고 해보세요. 진짜 신기한 것은 그 생각이 사라집니다. 만약 그래도 안 사라진다면 그래 하고 받아들인 뒤 쓱 제쳐두는 겁니다. 지금 만약 부정적인 생각이 드신다면 마음속으로 그 생각에게 안녕 이라고 해보세요. 신기한 경험을 하실 겁니다. 이 생각을 버리는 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신도 이야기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 다시 생각하라고 했는데 그 이유를 신이 말해줍니다. 생각을 저항하는 것은 그 생각에 막대한 생명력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무섭지 않나요? 그리고 찌릿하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다시 책을 보면서도 계속 찌릿합니다. 내가 하고 싶지 않았던 모든 내 삶의 저항이 나에게 더 강하게 오고 있었다는 것을요. 우리가 혹시라도 부정적인 생각이 끼어들기 시작할 때 어김없이 그 생각이 실현된 것을 경험한 적이 있었고 그 이유를 잘 설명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에게는 생명력을 막대하게 준 적이 없으면서 부정적인 생각에게는 저항을 함으로써 막대한 생명력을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클 싱어의 상처받지 않는 영혼 책에 대해 이야기한 겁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저 안녕이나 그래 라고 받아들이고 쓱 제쳐두세요. 그리고 다시 생각하면 됩니다. 이 마법의 단어를 꼭 기억해 주세요. 끝으로 신의 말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에 따르면 우리는 삼위일체의 존재이고 그 세 가지는 생각, 행동, 존재입니다. 창조를 위한 도구로 생각과 말과 행동이 있습니다. 삼위일체와 비슷한데 삼위에는 존재가 있고 창조 도구에는 존재 대신 말이 있습니다. 모든 창조는 생각에서 시작되고 말로 옮겨지며 행동으로 완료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모두 우리 현실에 구현됩니다. 이게 법칙입니다. 그리고 원한다고 간청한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없는 것을 끌어당길 뿐입니다. 또한 생각의 뒤에 생각인 뿌리 생각이 명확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부정적인 것을 멀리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과 함께 당연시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미리 하는 감사입니다. 예수님의 사례처럼 당연히 될 것을 알고 미리 감사해야 기적을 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 저항하여 생명력을 주지 말고 안녕과 그래로 받아들여 제쳐두면 됩니다. 또한 우주가 나는이라는 마법에 작동한다는 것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심오한 내용들이 있지만 사실 저와 구독자분들이라면 항상 접하고 믿어왔던 겁니다. 오히려 확신이 생기기까지 해서 저는 매우 좋았습니다.
삼위일체는 접어두고 원한다의 의미가 없다는 것의 인정과 저항은 생명력을 오히려 주는 것이라는 것. 이 두 가지만 기억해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아, 잊을 뻔했네요. 저자는 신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였는데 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행성에도 생명체가 있습니까? 그들이 우리를 찾아온 적이 있고 관찰한 적이 있나요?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그리고 악마와 천사는 없고 천국과 지옥도 없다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자유의지와 선택을 주었고 나와 같은 능력을 주었는데 뭐하러 심판을 하고 너희를 규정한단 말이냐 라고 하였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환생은 있고 저자는 육백사십팔 번째 삶이라고 합니다. 다음 편은 광고가 들어온 책을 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저도 보고 싶었던 것인데 마침 이런 기회가 생겨서 그저 감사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